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매니저입니다. 오늘 영상도 일 초 스킵 없이 저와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노타입니다. 노타 오늘 가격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사만 사천백오십 원으로 시작해서 현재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으로 장 거래 중에 있습니다. 자, 노타 주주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노타 차트 재밌는 차트는 절대 아닙니다. 시원하게 올라가는 그림도 아니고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세 폭발하는 자리도 아닙니다. 지금은 지루하고 답답하고 이 들고 있으면 이 멘탈이 흔들리는 이 구간인 거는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차트가 재미없다랑 이 노타의 기업 가치가 죽었다는 이 전혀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흐름을 보면 이 고점을 찍고 한번 크게 눌린 뒤 계속 박스 안에서 힘이 빠진 듯한 움직임이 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로 갈 때는 힘이 약하고 조금만 매물이 나와도 밀리고, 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판단합니다. 이 노타 끝났다. 근데 차트를 조금만 구조적으로 보면 이 다른 그림이 보이긴 합니다. 이 첫째, 이 급락 후 붕괴 차트는 절대 아닙니다. 완전히 무너져서 추세 하방으로 꺾인 종목이면 저점이 계속 낮아져야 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큰 틀에서 보면 저점 구간은 이 버티면서 옆으로 시간을 끄는 흐름입니다. 이건 하락 추세가 아니라 이 조정과 에너지 재정비 구간에 가깝습니다. 자, 둘째, 이 거래량입니다. 폭발적인, 폭발적인 수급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투매가 쏟아지는 구도도 아닙니다. 진짜 끝난 종목이면 반등도 없이 이 거래량이 죽으면서 아래로 쭉 흐르는데 여긴 계속 살아있는 거래가 붙으면서 이 박스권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건 시장에서 아예 버려진 종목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 셋째, 이 이평선 구조입니다. 단기선이 눌려서 힘들어 보이지만 완전히 역배열로 벌어져서 무너진 그림은 아닙니다. 위로 정리되기 전 단계, 즉 시간을, 시간으로 눌림을 소화하는 형태에 가깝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지루함이 극대화됩니다. 사람들 지쳐서 던질 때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멘탈이 제일 힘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 손실이 커서가 아니라 이 움직임이 없어서입니다. 올라도 시원하지 않고 이 내려도 확실하지 않고 그래서 이걸 내가 왜 들고 있지? 이런 생각이 계속 들게 만드는 자리입니다. 근데 세력이 물량 정리하거나 다시 모으는 구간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노타는 이 테마가 이 소멸되는 종목이 아닙니다. 자, 노타가 망했습니까? 이 산업 자체가 이 사라졌습니까? 절대 아니죠. 오히려 이 에이아이, 이 경량화, 그다음에 엣지 컴퓨팅 이런 쪽은 앞으로 계속 더 커질 분야입니다. 즉 스토리가 죽은 종목이 아니라 시세가 쉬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차트가 힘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은 이 돈 버는 자리가 아니라 이 사람 떨어져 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시장은 항상 이 과정을 거칩니다.
사람들 지치게 만들고 이 관심 꺼지게 만들고 뉴스도 줄고 이 거래도 조용할 때 이 바닥 구조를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닙니다. 언제 갈까? 이거 맞추려 하면 멘탈 먼저 터집니다. 중요한 건 이 대응입니다. 이 저점이 깨지는지 수급이 완전히 빠지는지 이 구조가 붕괴되는지 이 세 가지만 보면 됩니다. 지금은 아직 그 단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단타 자리 절대 아닙니다. 흔들림 나오면 멘탈 나가고 손절하고 위에서 다시 쫓아가고 이런 매매하면 계속 털립니다. 이런 차트는 관리하면서 기다리는 종목입니다. 자, 정리드리면 맞습니다. 노타 차트 지루합니다. 답답하고요. 재미도 없습니다. 하지만 망가진 차트는 절대 아닙니다. 스토리 죽은 종목도 아닙니다. 시간 조정 구간에서 이 사람들 빠져나가는 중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 혼자 보면은 정말 힘듭니다. 나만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근데 구조 같이 보면서 이 대응하면 이 이런 지루한 구간이 나중에 수익 구간으로 바뀌는 걸 여러 번 봅니다. 노타 지금은 화려한 자리 아닙니다. 근데 이런 자리에서 관리 잘하면 다음 흐름 나올 때 이 체감이 달라집니다. 같이 보면서 흔들림 줄이고 구조 안 깨지는지 이 체크하면서 우리 대응합시다. 이 구간 우리 충분히 좋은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지루하고 횡보한 구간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 지켜보는 것도 지겹고 이 외부의 뉴스들 나오지만 이 지루한 흐름 이어가고 있고 이거 믿어도 되는 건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대신 이 대응 해드린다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본업도 하시고 육아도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계속 지켜볼 수 없죠. 바쁘시니까. 그래서 제가 대신 대응해드린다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오 초면 끝납니다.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이 노타 같이 대응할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시면 바로 같이 대응할 거니까 편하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타 기사 한 가지 정리해 왔습니다. 이 노타 관련 이 기사 그냥 기술 뉴스 하나 나왔다고 가볍게 볼 내용이 아닙니다. 이건 이 회사가 앞으로 어디에 서 있을지를 보여주는 이 방향성 뉴스에 가깝습니다. 핵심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이 노타가 에이아이 경량화 연구에 아이씨엘알에 채택됐고 이 고해상도 브이엘엠 추론 속도를 이 세 배 이상 개선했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이아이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더 가볍고 빠르게 실제 환경에서 돌릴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라는 겁니다. 요즘 시장이, 요즘 에이아이 시장이 어디로 가고 있, 있습니까? 다들 모델 크기 키우고 이 지피유 더 쓰고 데이터 센터 더 짓는 이야기만 합니다. 근데 실제 산업 현장에서는 정반대 고민이 있습니다. 이걸 휴대기기에서 돌릴 수 있냐, 차 안에서 실시간으로 돌아가냐, 이 로봇과 뭐 드론, 카메라 같은 엣지 디바이스에서 버틸 수 있냐, 이 문제를 해결하는 회사가 진짜 필요해지는 겁니다. 노타는 딱 이 포지션에 있습니다. 아이씨엘알이 어떤 곳이냐면 이 에이아이 연구 쪽에서는 이 최상위 학회 중 하나입니다. 그냥 학술 발표가 아니라 기술력 인증 스탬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노타 기술이 채택됐다는 건 이 회사가 하는 경량화 에이아이가 글로벌 기준에서도 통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기사의 더 중요한 포인트는 이 고해상도 브이엘엠, 즉 이 비전 언어 모델을 가볍게 돌리는 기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앞으로 에이아이는 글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 영상, 이미지, 실시간 시각, 시각 정보까지 처리해야 하는 구조로 갑니다. 그래서 이 자율주행, 이 스마트 팩토리, 이 보안, 이 로봇, 그 다음에 산업용 카메라 전부 이 기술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걸 무거운 모델로 못 돌립니다. 느려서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경량화는 핵심입니다. 노타가 그 가운데 서 있는 거고요. 즉, 이 회사는 단순 에이아이 테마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실제 산업에 돌아가게 만드는 인프라 역할을 하는 포지션입니다. 차트가 왜 지루했는지 아시겠죠? 이런 기업은 뉴스 하나로 급등하는 끝난, 급등하고 끝나는 구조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산업 흐름이 맞아 들어가야 이 제대로 평가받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흔들림 많고 재미없고 답답한 구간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기업 가치가 꺼지는 흐름이 아니라 기술 스펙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장 커질수록 이 무거운 모델 말고 가벼운 에이아이가 필요해지고 이쪽에서 노타의 존재감은 더 커집니다. 이건 단기 테마 종목이 아니라 에이아이 산업 구조에서 한 자리 차지할 수 있는 회사냐를 봐야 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매매도 달라야 합니다. 위에서 쫓아가고 아래서 겁먹고 던지는 매매하면 계속 털립니다. 이런 종목은 구조 안 깨지는지 보면서 흔들림 나올 때 관리하는 식으로 가야 합니다. 자, 그래서 노타 지금 차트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기술 방향, 산업 포지션, 연구 레벨 전부 위쪽을 향해 있습니다. 스토리가 죽은 종목이 아니라 이 시장이 아직 충분히 가격에 반영하지 못한 구간에 가깝습니다. 이럴 때 혼자 들고 있으면 제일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건 확신이 아니라 이 대응입니다. 그래서 흐름 같이 보면서 이 구조 안 무너지는지 체크하면서 지루한 구간을 기회 구간으로 바꿔봅시다. 노타 전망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같이 대응하면 좋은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댓글 하단 링크 체크 체크 해주시고요. 아니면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셔도 우리 노타 같이 대응할 거니까 편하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루하기 짝이 없는 노타 구간, 우리 계속 기다릴 순 없죠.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하는 우리 궁극적인 이유가 있죠. 우리 손실 줄이고 우리 수익 보려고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 보는 건 맘처럼 되지 않고 손실은 너무나도 잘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약속의 세 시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에서 매일매일 두세 가지 장 마감 전 매수하시라고 사인 드립니다. 우린 매일매일 우리 수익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과 어떤 이유와 어떤 이슈로 수익을 보고 계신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신호드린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 이 대형 반도체주 이게 많이 급등되고 있죠. 그래서 소부장주까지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고가 기준 십팔 퍼센트 급등 만들어줬고요. 장중 기준 칠천팔백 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잘 대응하셔서 우리 수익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는 한라캐스트입니다. 이 알루미늄과 이 마그네슘을 다루는 정밀 주조 기술을 앞세워서 이 미래 모빌리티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 중인 한라캐스트입니다. 이 고가 이십이 퍼센트 급등 만들어줬고요. 장중 기준 이만 이천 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한라캐스트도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한라캐스트도 잘 담아가셔서 현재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호 드렸던 엘엔씨 바이오입니다. 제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영상 찍어 드렸던 종목이죠. 먼저 우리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에서 이 대응 타점 받아서 우리 좋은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축하 말씀드리고, 이 엘엔씨바이오가 어제 장 마감 후에 아이피알 발표를 했죠. 이 리투오 성장, 이 광폭을 예고했습니다. 이 고가 기준 십팔 퍼센트 급등 보여줬고요. 장중 기준 구만 천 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엘엔씨바이오도 장 마감 전에 매수하셔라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엘엔씨바이오도 우리 수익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세 가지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 모두 좋은 수익으로 연결됐습니다. 뭐 엘엔씨바이오 십팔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뭐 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 본 모습이네요. 여기에 만약에 뭐 백만 원씩 아니면 십만 원씩 아니면 한 주씩이라도 이 무료 급등주 받아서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리죠. 이 복리 수익, 시드머니가 백만 원이 있으면 하루에 삼 퍼센트씩만 수익 봐도 이 백삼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거 백 일 동안 꾸준히 하면요, 천구백만 원이 됩니다. 만약에 통장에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 있으면 이거 한 번에 수익으로 전환하면 너무 좋죠. 하지만 이 손실 보긴 쉽고 수익 보긴 맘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급등주 받아 가셔서 우리 계단식으로 수익 보신다면 이거 플러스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무료 급등주 뭐 받을 때 얼마 드나요 하시는데 아니죠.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이 무료 급등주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무료 급등주도 똑같습니다. 여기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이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오 초면 끝납니다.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해 드릴 거니까 우리 이제 손실 줄이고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셔도 우리 무료 급등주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와 번호로 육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무료 종목 분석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미국이 어떻고 뭐 금리가 어떻고 코스피 코스닥이 어떻고 정말 별의별 내용, 중요한 내용들 밤잠 설쳐가면서 뉴스 나올 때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담아서 꾹꾹 눌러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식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시장 상황입니다. 시장 상황 전체적인 사이클도 제가 매번 알려드리는 거니까 우리 편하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들, 핫한 이슈들 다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찍어드리는 영상 말고 무료급등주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말고도 궁금하신 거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찾아서 보고서 올려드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우리 좋은 내용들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너무 많이 해주시는데 이 한 화면에 넣기엔 좀 많아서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아직도 요거 뭐 챗지피티로 뭐 합성해서 보여주는 거다 하고 의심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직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자, 옆에 텔레방 보이시죠? 실제로 운영 중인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입니다. 우리 코스닥이 어떻고, 그 다음에 우리 현대차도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시장 상황 우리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거 정말 중요한 내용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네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있는 내용 정말 좋은 내용들입니다. 물론 무료급등주 우리 수익 보는 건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무료급등주로 수익 보는 건 당연한 거고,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데 이 아무 지식 없이 아무 상황 없이 그냥 뭐가 좋아 보여서 넣고 이건 안 됩니다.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떤 이슈가 나, 나오는지, 어떤 또 악재가 나오고 호재는 또 어떤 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수급 이 섹터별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아셔야 이 차트 보는 시야가 정말로 넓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료 종목 분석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만 확인해도 이 차트 보는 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무료 종목 분석소통방 이거 입장료가 있나요? 아니죠. 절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입장시켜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무료 종목 분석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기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오 초도 안 걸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무료 종목 분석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 다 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육만 보내주셔도 우리 대응 타점 확인할 거죠. 그 다음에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로 우리 손실 줄이고 우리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에서 핫한 이슈들, 정보들, 궁금하신 내용 제가 다 올려드릴 거니까 제가 주매니저가 하는 모든 무료 혜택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도 우리 무료 급등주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노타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 고점 달성하고 이 재료 좋고 뭐 이슈 좋고 하지만 엄청나게 지루한 행보, 이 조정 구간 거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노타 망한 거 절대 아닙니다. 이 기업의 이 재료들, 그 다음에 기술력들, 이거 끝난 거 아닙니다. 앞으로 더 부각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같이 우리 대응해서 좋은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 일월 지나 이월입니다. 일월 시간 엄청 빨리 갔죠? 우리 이천이십육 년 한 해 저 주매니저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수익으로 연결하게끔 노력해서 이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채널 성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